네, 오늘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앗수르는 이 당시에 제국이라고 불리울 만큼 어마어마한 큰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제국은 마치 그 야욕으로 모든 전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를 집어삼킬 듯이 나라를 크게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아시아 쪽에서 북아시아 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아프리카 쪽으로 가는 교도부에 이스라엘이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도 함락시키며 이제 이집트와 아프리카 쪽으로 뻗어 내려가려고 하는 이 앗수르가 그의 공격 앞에서 수많은 대군들로 인하여 예루살렘을 이렇게 완전히 둘러 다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거의 소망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이제는 어떤 작전을 쓰냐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 안에서 두려워하도록 우리가 18장에 읽은 대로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할 것 같냐. 여태까지 우리가 모든 나라들을 쳐오면서 공격하면서 있었던 그 나라들에도 그들이 섬기는 신이 있었고 그들이 섬기는 그런 여러 가지 우상이 있었지만 결국 이 왕에게, 우리의 왕에게, 앗수르의 왕에게 다 무너지고 말았다라고 이야기하며 너희는 그러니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라, 신뢰하라, 하나님께서 도우시리라 하는 말을 믿지 말고 나를 따라서 투항하면, 백기 투항하면 내가 너희에게 훨씬 더 좋은 땅을 그리고 또한 풍족한 땅을 너희가 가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18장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히스기야가 그냥 좌절하고 넘어진 것이 아니라 19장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드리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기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었고 하나님 거룩한 이름을 저들이 멸하며 무시하기도 하는데 이제 어떡합니까? 힘으로는 절대 대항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치 이 앗수르와 그리고 또한 이 남유다의 전쟁을 어디에 비유할까 하다가 그냥 다윗과 골리앗은 다윗이 그래도 어떤 재능이라도 있어 능력이라도 있었잖아요. 물맷돌을 돌리는 능력이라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 남유다와 그리고 또한 이 앗수르의 전쟁은 거의 성인과 그리고 또한 그 유치원생과의 싸움 같이 절대 어떻게 그 유치원생이 뭐 주먹질을 하나 하는데 힘이 세지고 능력이 세져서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너희의 군대로 나가 싸워라 할지라도 나가서 싸울 힘이 하나도 없죠. 왜냐하면 앗수르가 처음부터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땅들을 다 점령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도 금과 은을 다 빼앗아 간 뒤에도 나라를 함락시키기 위해 찾아온 거기 때문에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린 두 가지 결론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무릎 꿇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답을 구하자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른 길이 있는 게 아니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그 문제를 가지고 내가 끙끙거리고 이 사람 저 사람 이 방법 저 방법 찾아봤자 그것으로 능력이 있는 게 아니지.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 랍사게라는 사람이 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교란하고 뒤흔들려 그럴 때 단 한 가지 딱 백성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면 너희는 랍사게가 무엇을 말하던 간에 그 말에 대하여 서로 변론하거나 이야기하거나 대항하지 말고 입 다물고 있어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자. 이거였어요. 그래서 18장 39절에 36절에 보시면 이렇게 써있죠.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자꾸만 내 말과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면 때로는 이 일을 내가 해결하려고 시작했는데 점점 더 문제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광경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답과 능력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와 그가 기도하기 시작하였고요. 굵은 베옷을 입고 이제 우리는 다 죽은 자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선지자인 이사야에게 그 장로들과 제사장을 중에 몇몇 사람들을 보냅니다. 보내고 그가 받은 대답은 무엇이냐 하면 랍사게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시하고 멸한 이야기를 다 들으셨을 테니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대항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릴 때 이제 이사야가 대답하는 장면이 6절이죠. 우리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앗수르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과 다른 신에 대해서 아무리 이야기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 상황과 환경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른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답이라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이게 말씀으로 우리가 이렇게 6절을 읽으면 쉬워요. 쉬운데 잘 보시면 딱 성문 앞에 성벽 위에 서서 저 수많은 앗수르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이렇게 언덕 위에 이렇게 있거든요. 언덕 위에 이렇게 산처럼 언덕 위에 있어요. 그 언덕을 쫙 군대가 두르고 있고 그 군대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아무것도 없는 그 예루살렘 성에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이 계셔. 야, 이거 우리가 못 이기겠어. 이렇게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삶에 조그마한 문제, 어려움 생기면 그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계셔. 아유, 이거 그냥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이러시나요? 아니면 이것도 어떻게 하지? 이건 또 어떻게 이겨내지? 그러시나요? 그러니 이 문제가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과 이사야가 또 헤쳐나가겠지라고 하지만 현실적인 눈앞에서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무엇을 말하냐 하면 그가 그의 왕이 소문을 듣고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고 본국으로 돌아가서 칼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그게 눈앞에서 현실로는 보이지 않아요. 현실로는 보이지 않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가른 것처럼 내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힘겨움 앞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방법으로 해결하실 겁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우리 기도하죠 라고 해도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건 홍해바다고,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거는 사자굴이고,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건 골리앗일 때 우리가 그때 하나님, 제가 성경을 읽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여 바라본 다른 길은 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길이고 능력이라고 믿는다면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문제를, 나의 삶을, 이 어려움을 내어 맡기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방법을 따라 세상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과 큰보다 하나님이 크신 분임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히스기야가 주 앞에 무릎 꿇는 원리는 그저 히스기야에게만 적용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 먼저는 주의 전에 나와 아니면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철저하게 구하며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에게 있어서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이 이 주일에도 나와 예배 드릴 때 그래, 하나님 살아계시지. 내가 내 삶 가운데는 정말 답이 보이지 않고 어떻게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 앞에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그러니 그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우리가 성경을 읽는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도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찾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약속하셨지. 그러니 이 약속 붙들고 나도 믿음으로 나아간다 한다면 오늘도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약속 7절의 말씀을 붙들고 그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19장 후반부에 발견하게 되죠. 그렇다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이 세상이 아니라 주님 신뢰하고 주 앞에 무릎 꿇음으로 놀라운 답과 그리고 또한 역사를 찾아 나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가 그에게 생긴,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남유다에게 닥쳐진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오직 유일한 답임을 알았기에 그렇게 행하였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하나님의 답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라면 우리의 삶의 문제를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앞에서 주 앞에 무릎 꿇음으로 주께서 주시는 귀한 답을 찾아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우리의 환경 가운데 내 힘으로 되지 않는 것 있습니까? 내 힘으로 되지 않는 것에 낙심하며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붙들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주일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찾으며 깨닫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주님 붙들고 믿음으로 이 하루 승리하며 이 한 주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